이번 시간에는요, JavaScript 작성 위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avaScript 코드를 어디에 작성하면 되는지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먼저 inline 방식입니다. JavaScript 코드는 HTML 태그 내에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하게 됩니다. Inline 방식은요, HTML 태그 내부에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하는 거고요. 보통 태그에 대한 이벤트를 처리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뭐 이벤트는 이제 뒤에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배울 텐데요. 이와 같은 경우에는 버튼을 클릭하면 이 코드를 실행하세요 라고 작성을 한 겁니다. 이처럼 그 태그 안에다가 이벤트에 관련된 속성 안에다가요, 문자열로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하게 되는데요. 만약에 작성해야 될 코드가 여러 줄이라고 한다면 굉장히 작성하는 게 불편합니다. 자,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프로젝트를 먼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에 new에 Dynamic Web Project고요. 이 프로젝트의 이름은 Basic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의 이름은 Basic이라고 했고요. 자, Finish 눌러주겠습니다. 자, Basic의 Web Content입니다. Basic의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파일 골라주시고요. 자, HTML 파일 골라주시고 이 파일의 이름은 Basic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확장자 붙여주지 않으시면 자동으로 HTML이라는 확장자가 붙습니다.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먼저 character set 여기에는요, UTF-8 해주시고요. 자, 타이틀에는요, 자, 작성 위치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inline 방식을 한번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버튼. 자, onClick은요. 자, 여기 안에다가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alert. 자, 버튼을 눌렀습니다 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여기에는 버튼 이렇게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버튼을 클릭하면 여기에 있는 JavaScript 코드를 실행을 해라 라고 만들어 준 거다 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실행해 보도록 하겠고요. 자, 실행시켜 주시고요. 자, 버튼 눌러주시면 이렇게 동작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이처럼 태그 안에다가 이렇게 코드를 작성하는 방식을 inline 방식이라고 부릅니다.
자, 다음에 세 번째 보도록 할 텐데요. 자, HTML 문서 내부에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하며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 작성을 하는 방식이 바로 internal 방식입니다. 함수를 정의하여 사용하거나 페이지가 나타날 때 자동으로 실행되는 코드가 필요할 때 사용하시면 되시는데요. 함수는 여러분들이랑 이제 뒤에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코드는 위에서 아래 방향으로 동작을 하게 됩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여기다가요. 자, 새로운 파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해주시고요. 이 파일은 internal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파일의 이름은 internal이라고 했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character set은 UTF-8, 타이틀은 internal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 body 부분에다가요. 자, 스크립트라고 열어주시고요. 자, document.write, 자, JavaScript 코드 실행, 이렇게 하시면 되십니다. 이거는 그냥 그 출력문인데요. 이거 출력문이 이제 뒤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만큼 스크립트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혹은 뭐 다른 이제 HTML 태그들이 좀 더 나오고요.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뭐 div에다가 p 태그 안녕하세요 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또 만약에 필요하다면 스크립트 태그를 또 열으셔가지고 이렇게 스크립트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주시고 자, 실행해 주시면은요. 이렇게 실행되는 걸, 출력되는 걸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이처럼 스크립트 태그 사이에, 즉 하나의 같은 HTML 문서 안에 스크립트 태그를 열어서요. 이렇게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하는 방식을 internal이라고 부릅니다. 자, 다음은 external입니다. JavaScript 코드를요, JS라는 확장자를 가지고 있는 파일에 작성을 한 다음에 이를 HTML 문서에 삽입하는 방식이 바로 external입니다. 여러 파일에서 공통적으로 사용하는 코드가 있을 경우에 사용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겠는데요. 자, 먼저 web content에서요. 마우스 클릭, New에 other 클릭하겠습니다. 자, other 클릭해 주시고요. 먼저 HTML 파일부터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HTML 파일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 얘는 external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file name은 external이라고 하도록 하겠고요. 자, finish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에는 UTF-8 그리고 이 타이틀에는 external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internal과 마찬가지로 스크립트 스크립트 열어주시고요. 저기다가 document.write, 자, 여기가 실행될까요? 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되겠죠? 그쵸? 아까 internal 방식을 한 거랑 똑같습니다. 자, 실행해 주시면은 이렇게 실행되는 거 보일 수가 있으십니다. 자, 그런데요. JavaScript 코드를 다른 파일로 빼겠습니다. Web Content에서 마우스 클릭, New에 Other 클릭해 주시고요. 자, 좀 내리시면 여기에 JavaScript라고 있습니다. JavaScript 펼쳐 주시고 JavaScript 소스 파일 골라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Next 눌러주시고요. 이 파일의 이름은 자, 얘는 테스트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일의 이름을 test.js. 확장자를 안 붙여주시면 자동으로 js라는 확장자가 붙습니다. 자, 테스트라고 파일 이름을 하도록 했고요. 자, finish 눌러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같은 파일에 있다고 생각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document.write, 자, 외부 파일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시고요. 자, external.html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스크립트 태그에다가요. src는 자, test.js 이렇게 해주시면은요. 이 test.js를 이 자리에서 사용을 하겠다라고 지정을 하신 겁니다. 자, 실행해 보시면은요. 자, 외부 파일로 출력된 거 보이시죠? 근데 뭔가 좀 이상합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가 실행될까요? 라고 출력하는 코드를 넣어놨는데 이 부분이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스크립트 태그에다가 src 속성에다가 외부 JavaScript 파일을 지정해 주시면 이 파일의 내용을 읽어다가 여기 안에다가 덮어 씌워 버립니다. 즉 JavaScript 파일을 만들 때는 같은 HTML이 있다고 생각하시고 만들어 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src에다가 파일을 지정해 주시면은 여기 태그 사이는 다 덮어 씌워지기 때문에 코드를 작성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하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학습 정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JavaScript를 작성하는 방법은 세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Inline 방식, internal 방식, external 방식, 이 세 가지 방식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경우에 따라서 적절한 방식을 이용하셔서 JavaScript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작성하는 위치는 여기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